우와, 하늘에 섬이 있다니 누가 만든 걸까? 혹시 모르니까 길을 전부 기억해뒀어요. 엄청 든든한걸? 이런 곳에 탁자가 있다니 신기하네. 꼭 누가 티타임을 가졌던 것 같아.
몬드에 이런 곳이 숨겨져 있었다니.
탁자 위에 예쁜 등불이 있어. 딱 맞는 의자들도 있네.
의자 등받이에 글씨가 있는 것 같아. 내가 확인해볼게. 착석, 대답, 해답. 간결한 힌트네.
힌트대로만 하면 되겠죠?
잠깐.
왜 그래, 알베도?
자세히 살펴본 뒤에 앉는 게 좋겠어. 다들 잠깐만 비켜줘.
근데 여기 경치 정말 끝내준다. 긴장이 싹 풀리는 것 같아.
알베도님, 어떤가요?
수상한 건 없어. 함정이나 장치 같은 것도 없고. 그리고 명확한 파괴 장치도 없네.
네? 그렇다는 건...
자리에 앉아서 예언을 완성해야 하고 이 예언은 오답을 허용한다는 뜻이지. 일단 확실하지 않은 답부터 시도해본 다음 정답일 확률이 가장 높은 답을 시도하는 게 좋겠어.
일리 있네. 근데 이유가 뭐야?
역시 알베도님. 그렇게 하면 작동 원리를 알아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왜 그래, 모나? 안색이 안 좋아 보여. 모나 언니 배고파? 클레가 간식을 가져왔어.
고마워, 클레. 배고파서 그런 건 아니야. 방금 알베도가 확인할 때 점을 쳐서 더 많은 단서를 얻으려고 했는데 이곳에서 심상치 않은 신비로운 기운이 느껴져. 꼭 누가 날 지켜보는 것 같다니까? 주변 환경에 손을 쓴 게 아니라면 상대는 설마...
설마... 뭐?
하, 됐어. 어차피 증거도 없으니까.
왜? 이러기야? 클레는 알베도 오빠 말 들을래.
같이 추측을 검증해보자, 클레.
응, 모나 언니도 같이 하자.
어, 알았어.
그럼 첫 번째 문제인 존재하지 않는 꽃은 제가 대답할게요.
할 수 있어! 파이팅!
응.
제 대답은 씨앗이 4배 큰 달콤달콤 꽃이에요.
길을 잃지 않는 길잡이. 이 문제는 제가 답할게요.
콜레이, 답을 찾은 거야?
제 대답은 제 자신이에요. 전 늘 안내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마침내 지금 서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됐죠. 전 아직 보잘것없고 미숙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나선 이유는 저도 누군가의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엠버, 타이나리 스승님, 사이노 씨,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절 도와준 것처럼 저도 이 힘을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제가 세 번째 문제 응답자예요. 제가 바로 거짓을 말하지 않는 자입니다. 전 어려서부터 특별한 장점은 없었지만 정직한 만큼은 자신 있어요. 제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줘서 다들 정말 고마워요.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은 이 점성술사가 답할 차례네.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설은 바로 사람의 운명이지.
잠깐만! 불이 들어왔어! 우와! 네 개의 면이 전부 빛나고 있잖아! 하지만...
콜레이, 미안하지만 잠깐 일어나 줄래?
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다른 사람이 앉아도 빛나잖아! 예언 속의 질문에 대답해야 하는 거 아니었어?
다들 눈치챘지? 방금 우리의 행동으로 이 예언에 처음부터 정답 같은 건 없었다는 게 증명됐어.
정답이 없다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오래되고 신비한 예언에서 비롯되었지만 이 등은 우리가 생각한 오래된 장치가 아닌 작은 신호일 뿐이야.
정말 이곳을 찾아낼 줄은 몰랐는데.
어? 우리 말고도 사람이 있었어.
또 만났네, 여행자.
넌 그때 디어헌터에서 우리한테 인사했던 외국인이잖아!
덕분에 너희를 따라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너희가 예언에만 집중하느라 미행하던 날 발견하지 못해서 천만 다행이었지.
과연 그럴까요? 그럼 당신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죠?
어머, 그래?
모른 척 할 것 없어. 당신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
단지 내가 외국에서 온 손님이라서 이러는 거야?
당신이 몰래 영광의 바람에 잠입하는 걸 봤거든.
그때부터 날 지켜보고 있었다니 벌써 2주 전 일인데.
매일 출근하니까 의식하는 게 당연하지.
그래, 인정할 수밖에 없네. 그 예언을 동화책에 끼어든 사람이 바로 나야.
어째서 그럼 진짜 예언이 아니었던 거예요?
걱정 마. 신원불명의 내가 수상하겠지만 쪽지에 적힌 예언은 진짜니까. 적어도 쪽지를 나한테 건넨 사람은 너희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 한 오래된 여성들의 모임에서 멤버들은 문자를 자신의 별칭으로 사용했어.
이럴 수가. 그럼 그 힘이 정말 할망구가 남긴 힘인가 보네.
당신이 비의 제자였군요. 반가워요. 전 제2의 후계자 스칼렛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건 아주 오래전 이야기부터 시작해야지. 하지만 내가 직접 얘기해도 될지는 모르겠네. 너희들도 이 등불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고 싶어서 예언을 해독해 여기까지 온 거겠지? 등불은 밝혀졌으니 이제 당신의 평안을 방해한 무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응? 이게 갑자기 왜 밝혀진 거지? 이상하네.
거기 등불 쪽에 계신 분 잘 들리시나요?
엄마?
어? 젊고 어린 목소리들이네.
전 제2의 후계자인 스칼렛입니다.
어, <laughs> 안 본 사이에 제2의 후계자가 이렇게 무례해졌다니 믿을 수가 없구나.
아, 잠깐, 잠깐! 왜 할망구 말투를 따라하는 거야?
할망구? 너 설마 모나니?
누구야? 감히 내 스승님을 따라하다니!
응. 따라하는 게 어때서? 인간에 대한 모사와 학습은 애초에 어리석고 무의미한 행동일 뿐이야.
앨리스 아줌마, 저도 있어요.
엄마! 왜 다른 사람 말투를 따라하는 거야?
아, 응. 다들 있었구나. 어쨌든 다들 반가워.
앨리스 씨, 아, 대체 왜?
이 등불은 오랫동안 켜진 적이 없거든. 그래서 소녀 시절의 친구한테서 연락이라도 온 줄 알았지.
대체 왜 갑자기 부끄러워하는 건데?
이 등불은 우리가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한테 맡겼던 것 같은데 바람의 신이 숨겨둔 물건을 찾은 걸 보면 너희도 꽤 대단한걸? 설마 다들 내가 아끼는 티 테이블 옆에 있는 거야?
엄청 긴 테이블이야!
어머나, 그랬구나. 바람의 신도 너희가 그곳에 오르는 걸 묵인했나 보네. 모두 스칼렛 덕분이겠지?
잠깐 혼란스러워졌어. 그래서 방금 얘기한 그 모임이라는 게 대체 뭔데?
그 이야기는 앨리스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셔야 할 것 같네요.
<laughs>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으니까 걸맞은 보상을 줘야겠지? 그럼 지금부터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줄게. 마녀회라고 들어봤지? 이름만 들어도 비밀 단체란 걸 알 거야. 그들은 바람의 신에게 도전할 정도로 겁이 없었는데 바람의 신은 비무 대신 노래와 악기로 시를 연주해 분쟁을 끝내자고 했지. 그때부터 마녀들은 특정 장소에서만 회의를 열기로 했어. 숲과 절벽, 그리고 하늘 위에서 말이야. 각자 이야기와 비밀을 가져와 티타임에서 갈등을 해결했지. 마녀들은 서로 싸우지 않아. 향긋한 차와 케이크가 그 맹세를 지켜봤어.
어제 내 손으로 사랑하는 남자를 죽였어. 그는 나이가 들어 심한 병에 걸렸거든. 날 사랑했던 그를 위해 난 그의 운명을 짊어지고 고통을 끝내줬어. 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어. 그 많은 아이들 중 결국 그 아이 혼자 남았지만. <laughs> 어쨌든 나도 엄마가 된 셈이겠지?
난 너희처럼 수명이 길지 않으니 나중엔 내 이야기책이 너희와 함께할 거야. 아, 너희 아이들과도 함께할 수 있겠네.
오, 이거 재밌겠는데. 점쳐봐야겠군.
예언 때문에 우리 우정이 변하는 일은 없어야 해. 알겠지, 친구들? 무서운 마녀도 한땐 소녀였던 적이 있지. 소녀들은 어른이 되자 자신의 고민을 바람에게 털어놓았어. 전쟁이 일어나도 하늘이 무너져도 세상이 어떤 모습이 되든 마녀들의 티타임은 영원히 이곳에서 열릴 거야.
그러니까 이곳이 전설 속 마녀들이 모임을 가졌던 곳이라는 거야?
맞아. 우린 늘 여기 모여서 수다를 떨고 차를 마셨지.
그럼 등불을 찾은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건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건 <laughs> 제이 말고 다른 사람이 그 예언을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좀 부끄럽네.
사실 그건 제이가 결혼하기 전날 밤에 우리가 제이한테 보낸 편지야.
역시 같이 쓰셨던 거군요.
알베도가 내 정체를 밝히지 않아준 게 정말 다행이었지. 넌 수수께끼를 보자마자 대충 감이 잡혔을 테니까.
그렇게 빨리 알게 된 건 아니에요.
존재하지 않는 꽃, 길을 잃지 않는 길잡이, 거짓을 말하지 않는 자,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설. 네 개의 문구는 각각 네 마녀를 가리켜. 마녀 중 한 명이 사랑하는 이와 여생을 보내러 모임을 떠나자 다른 마녀들은 다시 모이기 위해 그녀에게 이 예언을 보냈어. 존재하지 않는 꽃은 말 그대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꽃을 의미해. 아리라고 불리는 황금의 라인 도티르가 남긴 말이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종을 창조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분명 라인 도티르일 거야. 길을 잃지 않는 길잡이는 앤이라 불리는 니코가 남긴 말이지. 너희에겐 낯선 이름일지도 모르겠네. 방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비한 여인이야. 여기에 운 좋게 니코의 목소리를 들어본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세상에 변화가 생길 때만 종종 예언자처럼 진실을 암시해주거든. 이를테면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서 말을 걸어온다던가? 너희가 큰 위험에 처하게 된다면 목소리로 너희에게 방향을 인도해줄지도 몰라.
세상에 신비로운 여자들이 이렇게 많았다니. 게다가 서로 아는 사이일 줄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 자는 내가 남긴 암호야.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A라고 불리는 앨리스는 늘 솔직한 사람을 좋아하거든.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설은 M이 누군지 몰라도 그녀의 작품은 읽어봤을 거야. 멧돼지 공주라고 알아?
몬드에서 자란 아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읽어본 책이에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화 중 하나지. M은 글로 나에게 슬픔을 가르쳐준 아주 위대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라면 마녀라는 칭호를 얻을 자격이 충분하지?
뭔가 점점 이상한데.
믿기 힘들겠지만 전부 사실이라고 내가 증명할 수 있어. 제이 또한 인간이었기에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나셨고 자신의 칭호를 제자들에게 남기셨지. 앨리스님, 당신은 제이의 역대 후계자 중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으셨죠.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제가 그 자리를 이어받게 됐어요. 전 줄곧 당신을 만나고 싶었어요.
너도 마녀가 되고 싶은 거야?
그것보단 마녀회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가 궁금해요.
처음엔 당신들이 이 세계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오늘 마녀회엔 제이 말고도 평범한 사람들이 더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싫어졌어?
아니요, 아주 흥미로워요. 마녀가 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졌어요.
난 제이의 그 어떤 후계자도 인정한 적이 없지만 넌 달라. 넌 훨씬 재밌거든.
재밌는 걸 좋아하시는 앨리스 아줌마의 관심을 끌었나 보네요.
지금은 아니지만 시간 나면 꼭 널 만나러 갈게, 스칼렛. 제이가 결혼하고 나서 고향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듣고 싶어.
그러니까 동료들의 예언 편지를 받은 마녀가 제이라는 거지? 결혼하고 마녀회를 나간 거고?
맞아. 우리가 제이에게 보낸 편지에 담긴 의미는 딱 하나였어. 제이도 편지를 받자마자 그 예언의 의미가 이렇다는 걸 깨달았지. 우릴 만나러 와줘. 행복으로 향하기 전에 너의 가장 친하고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자.
그럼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은...
모든 과정은 과정일 뿐이야. 결국 우릴 행복하게 하는 건 여행의 종착지에서 만나는 사람이지. 질문을 한 아이야. 너도 알고 있겠지? 여자들은 늘 고민과 걱정거리로 가득하잖니. 하지만 우린 가장 소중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 기꺼이 산과 바다를 넘을 거야. 아무리 오랜 시간 떨어져 있어도 그 여정이 아무리 멀고 험난해도 사랑하는 친구만 있다면 우린 행복하거든. 마녀들에겐 그게 바로 진정한 행복이야.
잘 모르겠어. 근데 클레는 알아. 마녀들은 다 엄마의 친구야.
<laughs> 굳이 말하자면 나한테 마녀회란 함께 청춘을 보낸 친구들 단지 그뿐이야. 자, 나머지 멤버는 나중에 또 소개해줄게. 아직 볼 일이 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엄마 안녕. 도도코도 엄마한테 인사해야지.
안녕 우리 딸. 그리고 사랑스러운 꼬마 친구들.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아 참, 그러고 보니 그날이 얼추 다 된 것 같네.
또 윈드블룸 축제가 되었어요, 앨리스 씨.
특별한 기념일이기도 하죠. 앨리스님이라면 기억하고 계시겠죠?
맞아, 기억났어. 오래전에 오늘은 제이가 결혼한 날이야. 사랑과 자유의 축제가 또 찾아왔구나. 다들 윈드블룸 축제 재밌게 즐기렴.
아, 돌아갈 때도 날아야 된단 말은 없었잖아요, 알베도님!